자, 그 다음 질문 봅니다. 자, due to technological innovation. 자, 기술적 혁신 때문에 자, music can now be experienced by more people for more of the time. 자, 음악은 이제는 경험되어질 수 있습니다. 수동태죠. 자, 더 많은 사람들에 의해 그리고 더 많은 시간 동안. 옛날에는 음악을 들으려면 진짜 이제 가수가 그 노래하고 그러는 장소를 찾아갔어야 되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죠. 뭐 그 휴대폰에다 연결만 하면은 언제든지 음악을 들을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than ever before, 이전보다 더. 자, 이렇게 mass availability, 대중 이용 가능함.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휴대폰 없는 사람이 요즘 어디 있어, 그지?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이런 이용 가능함은 has given individuals unheard of control. 자, 사람들에게, 간목이에요. 사람들에게 들어본 적이 없던 통제를 주었습니다. Over their sound environment. 그들 자신의 사운드, 소리 환경에 대한, over, 뭐뭐에 대한 통제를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given은 사형식 동사. 이 얘기는 뭐냐면 자기가 만약에 내가 음악이 듣고 싶어. 그러면 휴대폰에 연결해서 뭐 유튜브나 멜론 같은 거에 접속해서 바로 들을 수 있지. 그리고 듣기 싫어. 그러면은 그냥 이어폰 빼버리면 되잖아. 아니, 휴대폰 꺼버려도 되고. 그지? 그런 식. 근데 옛날에 가수들이 공연하는 장소를 꼭 찾아가서 음악을 들었어야 됐던 시절에는 뭐 듣기 싫으면 뭐 나오면 되지만 듣고 싶다 그래가지고 바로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줄 서서 기다려서 그 장소에 들어가서야만 들었겠죠. 자, however, 그러나 요즘 다른 거죠. 자, 그러나 it has also confronted them with the simultaneous availability of countless genres of music. 그러나 그것은 또한 그들을 자, confront, 마주하게 하다. 마주하다가 아니라 마주하게 하다. 그들을 마주하게 하였습니다. 무엇과? 동시적인 이용 가능함. 무수하게 많은 음악 장르의 이용 가능함을 맞닥뜨리게 하였습니다. 그들을 이것과 맞닥뜨리게 하였다. 그러니까 지금은 음악 종류가 너무 많아. 옛날에는 우리나라 그러면 트로트밖에 없었는데 지금 뭐 댄스, 하우스, 그래서 락 뭐 엄청나게 많은 종류가 있겠죠. 자, in which 계속적용법의 관계사니까 그리고 그것에서 그리고 여기서 그것을 얘기하는 거는 엄밀하게 따지자면 이 availability를 얘기하는 거야. 이 사용 가능함에서 they have to orient themselves. 그들은 그들 자신을 자, orient 적응시키다. 그들 자신을 적응시켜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요런 상황을 엄청나게 많은 종류의 음악이 있는 이 현대의 상황을 그냥 적응해야지. 자, people start filtering out and organizing their digital library. 사람들은 자, 걸러내고 그리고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디지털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음원이라고 하겠죠. 음원. 자, like 뭐뭐처럼 like they used to do. 그들이 과거에 하곤 했던 것처럼 음원도 걸러내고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With their physical music collection. 그들의 물리적인 음악 콜렉션으로 그들이 과거에 하곤 했던. 그러니까 음반들, 집에 가면 아직도 음반이 있는 집이 있을 수도 있는데 부모님들이 이제 모아놨던 거, 그걸 부모님들이 정리하고, 그러니까 장르별로 아마 분리하거나 가수별로 분리하거나 이렇게 해놓으셨을 수도 있어. 물론 쌤은 그런 거 아예 안 사니까 분류 자체 할 필요도 없구나. 자, 하여튼 however, 그러나 there is a difference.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존재 구문이라고 하는 거죠. There is there are 뭐뭐가 있다. 근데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 명사 뒤에는 항상 꾸미는 거야. 선택이 lie in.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 선택이 그들 자신의 손에, 그러니까 사용자의 손에 선택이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Without being restricted. 자, 수동이죠, 수동. Restrict, 제한하다. 그러니까 제한되는 것, 제한되는 것 없이. To the limited collection of music distributor. 음악 배급자의, 그러니까 이제 옛날로 따지면은 음반 가게 사장이 가게에다가 어떤 음반들을 갖다 놨는지 그거에 제한된 콜렉션에 제한되어지는 것 없이 nor, nor 이거는 A도 아니고 B도 아닌, 보통 neither가 많아, neither가 들어가잖아. 근데 이게 부정이니까 neither 역할을 해주는 거야.
자, 그 다음 being guided, 안내 받는 것도 없이 by the local radio program as a pre-selector of the latest hit, latest hit, 최신 히트작에 대한 사전 선택자로서의 지역 라디오 프로그램에 의해 안내받는 것도 없이. 옛날에는 라디오 틀면 대부분 음악 프로그램이지 라디오는. 그죠? 그럼 거기서 뭐 주목할 만한 신인 뭐 가수가 나타났습니다. 너무나 좋은 음악입니다. 그러면서 한번 들어보시죠. 그러면 라디오에서 틀어주고 그랬단 말이야. 뭐 요즘도 그러겠지만. 근데 너네 라디오 안 듣잖아, 학생들. 그냥 유튜브 보고 말지. 자, 근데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의해서 안내받는 것도 없이 individual actively, 사람들은, individual 이럴 때는 사람들은 이라고 해석해도 돼. 문장 주어가 상당히 늦게 나왔네. 자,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이거 해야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the search for the right song, 올바른 노래에 대한 찾기는 따라서 thus, 따라서 is associated with considerable effort, 상당한 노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Be associated with 하면은 뭐뭐와 관련이 있다. 아, 오른쪽에 쌤이 정리해놨구나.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답은 search가 들어가야지, search. 여기서 빈칸에서 무슨 얘기하고 그 찾기는 이렇게 나왔습니까? 그죠? 그럼 당연히 답은 1번이겠네. 그래서 고르고 결정한다. 그 자신의 음악의 선호를 적극적으로 찾아서 결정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찾는다. 고르고 선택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찾기네.